이건 꼭 떨어뜨리면 안 돼. 아, 여기다, 여기.
8503 이 바로 여기다.
여기 있다.
여기다. 8503 여기 여기.
오!
예.
예.
자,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나올 수 있는 현관이고, 문을 열면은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. 화장실. 1층에 큰 침실, 여기도 욕실이 있습니다. 오, TV도 엄청 큰 거 있네. 주방도 엄청 크게 있고,
아빠, 2층도 있어요. 완전 좋아.
식탁. 2층 문 하나는 아마 잠겨 있을 거예요. 여기 와, 엄청 넓다. 싱글 침대. 여기도 화장실이 있다는 거. 와, 기가 막히다 역시. 야, 발코니도 있네. 엄청 넓네 여기. 한 세 가족이 와도 되겠는데 여기? 이쪽은 아마 락이라고 했어요.